Wasting time, oh God, I wish you knew. I hate being in between, wanna make a list of you.
얘가 적혈 군주예요. 후장 너무 많이 먹지 마라. 비싸니까.
The universe, universe, every single thought. The universe, I'm losing it, I'm going crazy. Trying my best just to stay up, baby. Yeah. I'm losing it, I'm going crazy. This feeling is driving me half insane. 'Cause I'm not supposed to think about you like this. The universe is a bitch. If I'm not supposed to think about you like this, the universe is a bitch. Universe is a bitch. 'Cause every single thought leaves me
피가 안 빠지는데 어떻게 다이전을 해서 이기려고 그래. 어? 이 대 영이다. 계속 들어와. 이길 때까지. 내가 지면 방송 하루 쉴게 오늘. 적혈의 수장입니다 얘가.
You gotta keep on going, no matter what I say. Doesn't matter what they do, 'cause we go together. Doesn't matter what they say, 'cause we go together.
결전도 하나 먹어 임마. 아, 이미 먹었겠네. 나는 결전은 못 먹겠다. <laughs> 앞으로 다이전 하자만 하지마. 에? 쟤가 왜 들어오냐? 야, 너는 방송을 켜. 얘는 구십팔 검사거든요, 여러분. 구십팔 검사야. 근데 내가 다이전을 해준다고 했어. 근데 대신 방송을 켜라고 했어. 못 켠대. 안 켠대. 근데 안 켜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검사는 어벤주 문서가 돼. 그래서 피가 천피가 더 늘어나. 거기에다가 혈맹 버프를 받아. 추타 버프. 거기에다가 쿠작이하고 저피를 먹어. 저번에도 먹더라고, 다이전 중에. 그러면 나는 못하지. 나는 오픈을 해놓고 하는 거고 쟤는 오픈을 안 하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안 하지. 방송 켜면은 구십팔 서버 일 위 검사하고 서버 일 위 기사. 예, 당연히 기사가 지겠지만 저는 해줍니다, 다이전을. 방송 켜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던지기 하기 전에 구십육이었는데 몇 달 동안 칼질 한번 안 하다가 던지기로 구십팔 찍더니 도발을 해. 다이전 하자고. 방송 켜라고 다이전 해준다니까. 야, 너는 이 근처에 얼쩡거리지 말라니까. 어? 닥쳐야. 이 근처 얼쩡거리지 말라고, 이 새끼야. 꺼지라고.
아, 뭐 열심히 했겠죠. 어, 너는 왜 와, 이 새끼야. 이 새끼 웃긴 새끼네. 아니, 너는 방송 켜라니까 다이전 해준다니까? 응? 아야, 방송을 켜. 다이전 해줄게. 야, 이거는 혹시나 죽더라도 니네들 개쪽이야. 알지? 개쪽인 거? 어. 나는 일부러 혈원 물리고 했는데 뭐하는 짓이야? 하기사 뭐 저런 일이 한두 번이야? 아, 저 일 대일 자리 들어가서 해야 되겠다, 여기서. 이쪽으로 와. 왜 일 대일 안 돼, 이제? 여기서 해야지. 오케이. 한 마리 정도는 맞고 해주지. 뒤로 못 빠지니까 조심해. 죽을 수도 있어. 죽으면 빼박이야. 쿠작 적당히 먹어. 응? 쿠작 적당히 먹으라고. 무섭잖아, 이 새끼야. <laughs> 아, 이거는 진짜 아니다. 어? 야, 이건 아니지 않냐? 일 대일 하자고 해가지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죽여불든가 차라리. 죽이지도 못하고 뭔 개쪽이야. 진짜 서버 일 위 검사 개쪽이다. 안 쪽팔리냐? 니네가 생각해도 좀 쪽팔리지? 쪽팔린 짓거리를 왜 해?
Celebrate, celebration, celebrate, celebrate, celebrate,
<laughs> 군주 따라왔네. 이거 택해갖고 찍을 것 같은데 왠지. 군주를 왜 데리고 왔냐면 군주가 옆에 있으면 내성이 올라가고 스턴이 잘 안 들어가. 파티 군주야, 파티 군주. 꺼져 이 새끼야. 어디서 씨발 옆에서 군버프를 주고 있어. 출장 군주. 저게 오면 내가 뭐가 불리하냐면 스킬이 기사는 스턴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스턴이 안 들어가면 기사는 불리해. 기사는 스턴을 넣어야 피를 빼는 거라서 쿠작이 떨어진 거야. 야, 소환시켜버리는데? 가지가지 한다? 요게 일 대일이야? 막 일 대일 중에 막 검사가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군주가 막 소환해불고. 아, 요게 일 대일이구나. 일 대일을 요렇게 하는구나. 요즘은. 그러네. 필드로 와, 필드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필드에서 싸워야지, 너는.
쿠작 떨어졌냐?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야, 근데 이게 카운터가 딜이 생겨가지고 좀 지랄이다. 어? 안 그래요? 카운터 감고 스턴 찍으려고 하니까 딜 때문에 스턴을 못 찍겠네. 아니, 아까 그 미친 몸빵은 어디 갔어? 막 투포턴도 버티던데? 그게 쿠작의 힘이었어? <laughs> 어? 아니, 아까하고 몸빵이 너무 틀리잖아, 이거. 얘는 뭔데? 아니, 얘는 왜 데리고 오는 거야? 어? 이리와. 카오 될게, 내가. 어? 카오 될게, 이리와. 그냥 죽어. 어. 뭐, 카드 하루 이틀 하냐? 뭐야? 아까하고 너무 틀리잖아. 내일 하든가. 내일 또 쿠작 백 개 살 수 있잖아. 어? 그럼 아까 쿠작 백 개 다 먹은 거야? 야, 삼천만 쓴 거야, 그럼? 나 여기서 할래. 야, 출장 군버프는 좀 아니지 않냐? 나도 군주 올린다. 나도 올릴 수 있어. 안 올리는 것 뿐이야. 여기 있잖아, 군주. 어? 나도 군버프 들어가면 이거 내성 이 올라가. 힘도 올라가고. <laughs> 이렇게 야비하게 하냐, 게임을? 어? 뭐 다른 애 올라온 것 같은데 또? 아, 형님이구나. 형님, 얘는, 형님, 얘 치지 마요. 치지 마요. 얘 치면 안 돼요. 어. 아, 밑에서 한 버프 바꾸거든? 천사?
이건 안 넘어가요. 쫓, 쫓, 쫓아가세요. 눈알 쫓아가세요, 그냥. 작전을 바꿨네. 빠변으로. 형님 빠지셔야 돼요, 이거. 카운터 감으시던가.
I don't wanna be the type, but I guess I need a warm well. I'm into you. And oh, I know it's been a long time. I was on the sideline waiting for you. We could go to California or anywhere you wanna. As long as I'm with you, I'm alright. And we don't need
전사님 바로.
Nirvana, so run away with me tonight.
몹 던지고 간 거네. 어.
Feels like I'm dreaming when I'm waking up next to you. And my wild heart is beating because it's beating next to you. Let's find something better to hold on to, 'cause we can do anything.
전사 찍어도 될 것 같은데, 형님? 백업 안 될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얘 쓴다. 얘 쓰는 게 눈에 보이네. 귀엽네.
Make your mind up, just give me a
지기는 싫고, 꼴에 또 성혈이라고 해.
really wanna
뭔가 보여주고는 싶고.
way our phones go, Bonnie and Clyde. We could go to California or anywhere you wanna. As long as I'm with you, I'm alright. Anyway, and we don't need a drama. We found our own nirvana. So run away with me tonight. 'Cause it feels like I'm dreaming when I'm waking up next to you. And my wild heart is beating because it's beating next to you. Let's find something better to hold on to, 'cause we can do anything we
아, 저 어디서 본 거는 있어갖고 배려하는 거 봐. 니가 삼성이냐? <laughs> 어? 옛날에는 앱소라면 바로 돌려쳤는데 지금 의미가 없더만. 앱소라고 바로 힐 해버리더만. 디스 쏴버리고.
Will you run away with me?
그러니까 개별쿨 돼가지고.
'Cause I will run away, I will run away with you. Will you run away?
땡겨! 아, 아까. 형님 빠지세요. 좋다. 이번에 좋다. 리초. 베레타 오생이. 고! 굿! 스턴까지. 아, 보라 풀렸어. 아이씨. 아, 운 좋네. <laughs> 아, 창이면 더 좋, 더 좋겠다. 맞네. 창으로 해야 되네. 카운터 한번 감고, 형님. 카운터 감고 빠지세요. 바로 대패 들어가니까. 어. <laughs> 밀어내버리고 또 빠지고 형님. 어, 그립 잡혔다. 조심. <laughs> 아, 재밌어. <laughs> 카운터 한번 감아주고 딜 있으면. 아, 형님 마법 난사한다. Good. 아, 창 던지니까 전사 완전 바보 돼버리는데? <laughs> 아, 포토까지. 야, 몸빵은 좋네. <laughs> 아, 코미디 한다, 코미디. 형님 빠지시고. 만피 채우고. <laughs> 에임 없어, 얘네들. <laughs> 아, 다가오면 밀어내고, 다가오면 밀어내고, 다가오면 밀어내고. 개꿀. 고. 카운터 한번 감고, 형님. 형님 베레타 와요. 베레타가. 오케이.
You wait and see if it's worth your while. Oh, so give me, so give me.
<laughs> 이게 안 올라오셨어. <laughs>
Get to Mars, oh, I'll stick like glue inside.
계란 바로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
Just watch me break it.
누나. 카운터 한번 감고 하세요. 전사한테 대패만 안 걸리면 돼, 형님. 카운터 한번 감으시고, 베레타 오시던가. 디스 날라가요. 오케이. 바로 올라오세요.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올라와야 되니. 루날. 루날, 루날. 베레타 오세요. 베레타 오세요. 오케이. 야, 누가 저기, 아덴 거기 석상 가서 힐 좀 넣어줘라. 유는 아니어도. 저 삐기 형님. 형님 벨. 오케이. 또 왔네. 이건 같다. 다이.